웨이브 넘어지면 안 돼. 좌회전.
피크가 없어서 손가락이 아팠는데 그래도 재밌게 잘한 것 같아요.
기타 소리가 너무 안 났어요. 오늘
음,
아무거나 하면 안 돼. 욕할 순 없잖아.
음,
여기 보면서.
준비 열심히 했으니까 앞으로도 더 재미난 공연 많이 보여드릴 테니까 앞 재밌게 봐주세요.
드럼 배터리가 없었어가지고 드럼만 못 쳤던 게 기억이 납니다.
아.
진짜?
공연하다가 삑사리 났는데 조금 아쉬웠습니다.
야르
같이.
야르 이러고 야르
야르 야르.
너를 타지 말라고 그랬어.
내 모습이 보이지 않아. 앞길도 보이지 않아. 나는 아주 작은 애벌레 살이 터져 몸을 벗어 한 번 두 번 다시 나는 상상하는 번데기. 겨울이 다가와 긴 겨울지도 몰라. 봄바람이 불어오면 이제 나의 꿈을 찾아 날아 날개를 활짝 펴고 세상을 자유롭게 날 거야. 노래하며 춤추는 나는 아름다운 나비 날개를 활짝 펴고 세상을 자유롭게 날 거야.
다 같이
노래하며 춤추는 나는 아름다운 나비.
다
피해 날아 꽃을 찾아 날아 사마귀를 피해 날아 꽃을 찾아 날아 꽃들의 사랑을 전하는 나비 날개를 활짝 펴고 세상을 자유롭게 날 거야. 노래하며 춤추는 나는 아름다운 나비. 날개를 활짝 펴고 세상을 자유롭게 날 거야. 노래하며 춤추는 나는 아름다운 나비. 날개를 활짝 펴고 세상을 자유롭게 날 거야. 노래하며 춤추는 나는 아름다운 나비.